예레미아 51장. 버림받지 않은 이스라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라, 내가 파괴자의 영혼을 일으켜 바빌론 냇가에 사는 사람들을 치게 할 것이다. 내가 이방 사람들을 바빌론으로 보내 그들을 금식시키고 그의 땅을 황폐하게 만들 것이고 그들을 바빌론으로 보내 그들을 기지하고 그 땅에서 황폐하게 한 후 그들의 재앙을 그들의 사방에서 칠 것이다. 활 쏘는 사람은 활을 당기게 하지 말고 그가 일어나 갑주를 입게 하지 말라. 그의 젊은 인들은 인정을 베풀지 말고 그의 군대를 완전히 멸망시키라. 그는 갈대아 사람들의 땅을 살해되고 그들은 거리가 치명적인 상처를 입을 것이다. 이는 여호와께서 유대 이스라엘 거룩한 분을 거역한 그분의 땅에서 죄악을 각자 있으지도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여호와의 하나님을 버리지 않았기 때문이다. 포로 생활의 해방의 기쁨. 바빌론 한가운데서 도망가라. 자기 목숨을 구하라. 바빌론의 재앙으로 인해 멸망하지 않도록 하라. 지금은 여호와께서 보낼 때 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수할 것이다. 바빌론은 여호와께서 손에 있던 금잔이었는데 그가 온 땅에서 취하게 했다. 그 민족들은 거기에 담긴 포도주를 마셨다. 그러므로 민족들은 그 포도주를 마시고 미쳤다. 그 울부짖고 고통 위에 향유를 준비해라. 그가 치유될지 모른다. 치유하라고 그가 갖고 고통되기 때문이다. 그럼 위에 드러나셨다. 오라, 우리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시온에서 선포하자. 바빌론이 멸하라. 메대에 파수를 가고 왕비를 들라. 여호와께서 메대 왕의 혼을 일으켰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라, 내가 그들의 사방에서 그들의 구제를 세우고 오라, 우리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일을 시온의 일을 선포하자. 그러면 바빌론을 멸망시키는 것이다. 이는 이것이 여호와께서 보기 때문이다. 그럼 준비시키라. 바빌론에 사는 사람을 향해 말씀하신 것은 여호와의 개혁을 이룰 것이다. 마른 물가에서 살고 재물을 받는 사람들, 내가 끝에 왔고 내 끊어질 때가 왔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스스로 두고 맹세한다. 내가 너의 맥주기재처럼 그렇게 마른 사람들을 가득 채울 것이다. 그러면 그들은 너를 그의 함성으로 응답할 것이라. 하나님의 창조 능력과 그분의 거센 무능의 땅을 만드셨고 그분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다. 그러므로 그분의 발로 자신을 녹여 만든 우상수치로 당한다. 그러면 내가 이는 안에 생명이 없기 때문이다. 그러면 내가 그것들을 멸망할 때가 오면 그들을 망할 것이다. 여호와께서 이는 그분의 자신의 소유를 삼으시니 이스라엘 안에 모든 것을 만군의 부신이시요 만군의 여호와여 그분은 이름이시다. 너는 내 새 풍등이요 내 정직한 북이다. 너를 통해 내 민족들을 부수고 내가 통해 나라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내가 통해 너를 전체와 그에서 산 사람을 부수고 너를 통해 또 남자와 여자를 부수고 유근이와 젊은이를 부수고 너희를 통해 청년과 처녀를 부수고 너희를 통해 내가 목자와 양떼를 부수고 너희를 통해 그 농부와 그의 멍에를 매인 소를 부수고 너희를 통해 내가 통치자와 지도자를 부순다. 완전히 멸망. 바빌론 갈대아 시온 모든 동네 도착하면 명심해 이 모든 말씀을 읽어라. 그러면 내가 말씀하셨고 너희의 말을 내가 이 책을 다 읽은 다음은 그것들은 돌아올 것이다. 유프라테스 강으로 던져라. 그리고 이렇게 말하라. 내가 바빌론에 내릴 재앙을 인해 바빌론에 이렇게 가라앉아 다시 올라오지 못할 것이고 그들은 지치게 될 것이다. 예레미야의 말이 여기서 끝납니다. 예레미야 51장.